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앞에 마시며 주님만이 나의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이 고백의 찬양을 한 번 더 올려드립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그 사랑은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시고 주님만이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을 아시며 주님만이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어느 무엇도 나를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소리 높여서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한 번도 말할 수 없었던 내 아픔을 들으시고 주 내게 오셔서 내 눈물을 닦으시네. 아무도 들을 수 없었던 내 고백을 들으시고 주님 나에게 오셔서, 내게 오셔서 그의 품에 안으시네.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황 고치는 이 주밖에 없네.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황 고치는 이 주밖에 없네. 한 번도 말할 수 없었던, 한 번도 말할 수 없었던 내 아픔을 들으시고, 내 아픔을 들으시고 주 내게 오셔서, 내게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닦으시네. 아무도 들을 수 없었던 내 고백을 들으시고 주 내게 내게 오셔서 그의 품에 안으시네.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황 고치느니 고치느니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황을 고치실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황을 고칠 수 있는 분은, 내 모든 환경을 고칠 수 있는 분은, 내 모든 마음을 고칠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가 필요합니다. 내 상황 고치느니 주밖에 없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내 마음 아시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나의 고백입니다. 주님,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모든 마음을 아시는 아시는 이 주밖에 없네. 우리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금은 다리가 많이 회복이 되어서 예전과 같이 이제 어색하지 않게 잘 걸을 수 있게 되었지만 이 회복이 덜 되었을 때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럼에도 예배의 자리를 지켜내기 위해서, 맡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힘든 와중에도 계속 교회에 나와서 이 찬양 인도를 했던 것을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굳이 드러내고 얘기하진 않았지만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힘이 안 들어가니까 사실 이렇게 받치고만 있는 거지 왼쪽으로만 계속 서 있으니까 예배가 끝나고 나면 여기가 엄청 애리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통증이 좀 있었던 거죠. 어느 날 금요일이었는데요. 이제 예배가 마치고 집을 가려고 이제 교회 밖을 나서고 있는데 저를 보시는 이제 권사님들께서 얼마나 <laughs> 마음이 또 안타까우시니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다리 괜찮냐고 고생이 많다고 그렇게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날따라 저희 딸 이 하엘이가 <laughs> 뒤에서 아빠 아프지도 않으면서 왜 그래? 아빠 잘만 걸으면서 왜 그래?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장모님도 그걸 보시고 들으시고는 하엘이를 막 말리시는 거죠. 야, 아빠한테 왜 그렇게 얘기해? 하엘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는데도 아닌데 아빠 하나도 안 아픈데? 아빠 꾀병 부리고 있는 건데? 잘만 걸어다니는데? 이러면서 막 계속 까부는 거죠. 어린 아이가 까부는 거였을 텐데 1절만 하면 그냥 철부지 아이의 어떤 관심을 받기 위한 행동 정도로 보고서 그냥 넘기겠는데 가는 차 안에서 내내 내내 할머니한테 계속 아빠 아픈 척하는 거라고, 저거 꾀병이라고 그러면 할머니는 아니야 아빠 진짜 아파, 아니야 집에서 <laughs> 멀쩡해, 계속 그러니까 이 장모님을 내려드리고 <laughs> 아이와 함께 집으로 가는 그 차 안에서 조곤조곤 설명을 해주는데 계속 까보니까 이제 제가 폭발해버린 겁니다. 안 그래도 고생스럽게 내 나름대로 사명을 지키겠다고 <laughs> 이 감당하는 아빠의 마음을 알아주지는 못할 망정, 아빠 많이 아프지 힘들지 하지는 못할 망정, 그렇게 막 계속 비아냥거리고 깐죽깐죽거리니까 이제 폭발을 해버린 거예요. 아빠가 수술받고 아픈 와중에 계속 절뚝거리고 걷고 있는데 너는 이게 아빠가 정상적으로 보이니? 아빠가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꾀병이나 부리는 사람으로 비춰졌으면 좋겠니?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아빠가 그렇게 거짓말하는 사람으로 보였으면 좋겠니? 하면서 막 엄청 혼을 낸 거예요. 아이가 분명히 잘못했고 아빠는 아이에게 잘못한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조금 과하게 화를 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집에 도착해서 어색하고 서먹하게 둘이서 말도 안 걸고 <laughs> 그러고 있는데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아이가 혼자 막 종이에다가 뭐 이렇게 슥슥 쓰더니 아빠한테 건네는 겁니다. 그 종이에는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라는 그 짤막한 편지 내용이 담겨 있는 거죠. 아빠는 그 편지를 보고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이가 잘못했지만 그 편지를 받고서 아이에게 가서 따뜻하게 안아주고 잘못된 내용을 다시 알려주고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하고선 아빠도 화내서 미안하다고 서로 뽀뽀해주고 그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작은 행동을 한 아이를 보며 아빠는 또다시 이 아이에게 사랑을 느끼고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불을 차내버리고 자는 아이의 모습을 보면 이불을 덮어주기도 하고요. 먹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하면 사다 주기도 하고 우는 모습을 보이면 안아주고 위로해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퇴근하고 힘든 몸을 이끌고 집에 왔을 때 아이가 그냥 밥 먹고 있는 모습을 봐도 너무 사랑스러워서 가가지고 아빠 왔어 하고서 껴안고 뽀뽀하고 보고 싶었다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저의 너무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딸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 바라보시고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바라보시고 기뻐하신다고 고백하셨음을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로서 오늘도 우리는 그 사랑의 하나님께 계속해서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일으켜 주십니다. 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까지도 모두 다 고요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것은 나로 인함이 아닌 오직 주님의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으로 인한 것임을 우리는 고백하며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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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나 오직 주의 것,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은 그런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이름 없는 꽃과 같고 바다에 있는 파도 가운데에 그 안개와 같은 삶이지만 우리 주님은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귀하다 여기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님의 것입니다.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우리의 고백입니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너무나 보잘것없고 너무나 부족한 모습으로 스스로 보기에도 너무 못난 모습 같아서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부족하고 모자란 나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그 사랑의 고백의 음성으로 지금도 계속해서 들려주고 계심을 우리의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